자, 첫 번째 문제예요. for문을 사용해서 구구단 사 단을 출력해달라. 지금 보시면 제가 힌트를 여기 다 적어놨어요. 어. 어, 여러분들 처음에는 어려워하기 때문에 어, 요 while문, 일단 요거는 while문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실행을 딱 해보면 당연히 사 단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음, 당연히 while문이니까. 자, 근데 이거를 for문으로 바꾸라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while 대신에 뭐 쓰라? for 써라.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죠? 힌트가 뭐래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뭐예요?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를 그냥 더 이상 더 논리적으로 뭐 여러분들 생각할 겨를도 없고 그냥 소괄호 말하면 여기, 여기. 여기다가 안쪽에, 소괄호 안 앞쪽에 넣으세요. 여러분들 그냥 한글만 읽을 줄 알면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뭐래요? 이 부분을 소괄호 안 뒤쪽이라니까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어. 근데 제가 여기다가 세미콜론 넣어야 되고 이 i 뿔뿔 증감연산자 뒤에 세미콜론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여요. 그렇죠. 붙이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힌트만 이해를 하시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for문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어, for문을 굉장히 많이 쓰고 그리고 주의사항, 여러분들이 while문을 쓰던 for문을 쓰던 제발 이거 이렇게 쓰지 마세요. 음. 그러니까 중괄호 중괄호 여러분들 코드를 치게 되면 어차피 중괄호 치면 알아서 코드 여기서 치라고 나오거든요. 여기 보이죠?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서 코드 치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근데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굳이 치는 분들 계세요. 그러지 마세요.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치라고 얘기해 주는데 이렇게 치는 건 이거는 문법 문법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쳐야지만 여러분들이 쓴 코드가 중괄호 안에, 즉 이 for문 안에 속해 있는 코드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무시하지 마시고 그냥 얘가 쓰라는 대로, 비주얼 스튜디오가 알아서 쓰라는 대로 쓰시기만 하면 돼요. 음. 그래서 어, 탭을 잘 지켜주셔야 된다. 자, 그러면 실행해보면 어떻게 나온다? 어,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 음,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백부터 마이너스 이백까지 출력해달래요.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려우면 나는 for문은 잘 모르겠고 while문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사백부터 마이너스 이백도 잘 모르겠지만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건 여러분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계속 먼저 하려고 노력을 하셔라. 어. 자, 그러면 i 뿔뿔 하게 되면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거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겠죠? 그죠? 어. 자, 근데 보시면 사백이 뭐예요? 제가 이거를 시작값이라 했고 얘를 뭐라 했죠? 끝값이라 했죠. 자, 지금 우리는 사백부터 마이너스 이백이라면 사백에서 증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감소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쵸, 감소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울 거 없잖아요. 마이너스 이백까지 출력하려면 사백에서 감소가 돼야, 돼, 돼야 되잖아요. 몇씩? 마이너스 일씩 감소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시, 시작값을 뭘로 둔다? 사백으로 둬야겠죠. 사백. 그죠? 음. 지금 while문으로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백으로 두고 끝값을 뭘로 둬야 돼요? 마이너스 이백으로 둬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만 코드를 쓰게 되면 실행이 돼야 안 돼요? 그죠? 그러면 왜 실행이 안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여기서 분석이라는 걸 하기 시작해야 돼요. 자, 그냥 코드를 차례대로 해석한다 생각해요. 아, int i에 사백을 줬는데 어, 왜 실행이 안 될까? 그 다음 줄을 읽어보는 거죠. 그러면 자, i가 마이너스 이백보다 작거나 같다일 때, 즉 요거는 조건식이 참일 때 실행이 돼야 되는데 최초의 i가 뭐예요? 최초의 i가 뭐죠? 그러면 사백일 때 사백이 마이너스 이백보다 작거나 같다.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그죠? 애초에 조건이 안 맞잖아요. 틀리니까 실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조건식을 어떻게 바꿔줘야 돼요? 요렇게 바꾸는 게 아니라 요렇게 바꿔줘야죠. 음. 사, 마이, 사백이 마이너스 이백보다 크거나 같다로 수식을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계속 내려가다 보면 일씩 감소되다 보면 얘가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이백이 마이너스 이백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백일에서 거짓이면서 빠져나오겠죠. 그죠? 음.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다가 요거 증감연산자를 뭘로 해놨어요? 이거는 뭐라고 해요? i의 값을 몇씩 증가시킨다? 그렇죠. 일씩 증가시키죠. 자, 그러면 우리는 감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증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이백까지 가려면 감소가 돼야 되는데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이백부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지금 무한루프예요, 여러분들. 어. 이거 그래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감소식으로 써줘야죠. 어. 일씩 감소하는 수식으로 이렇게 적어줘야지만 어, 일씩 어, 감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러, 요렇게 썼죠. 그죠? 사백부터 마이너스 이백까지. 자, 그러면 이거를 for문으로 어떻게 바꾼다고요? 자, for문으로 바꾸는 방법 알려드렸죠. 어떻게 바꿔요? 요게 어디로 들어온다? 소괄호. 일단 while을 뭘로 써야 돼요? for로 적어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이걸 어디로? 소괄호 안쪽에 맨 앞에 위치하고, 그 다음에 세미콜론 요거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요걸 어디로? 소괄호 어디 쪽? 그쵸. 뒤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위치하기만 하면 된다. 어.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요렇게만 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울 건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얘는 최초에 사백이죠. 그러니까 사백을 먼저 출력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감소되겠죠? 일씩. 삼백구십구일 때 참이니까 실행. 그 다음에 감소. 참 실행 실행. 참 실행 실행. 언제까지? 마이너스 이백일이 될 때까지. 어. 왜냐면 마이너스 이백 때는 참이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실행이 되다 보면 어떻게? 어, 역순으로 여러분들이 어, 출력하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어, 기초 문제 한번 풀어봤어요.